짜잔! 내가 돌아왔다.
I'm fast as fuck, boy.
끝났잖아, 그거. 듀오인가? 겁나 봐주네요. 아, 나 이거 해보고 싶던 거 있었어. 착취 한번 써봐야겠다. 나랑 장난하는 거야, 지금? 너, 선 넘네. 이거 좀 시험을 해보고 싶었거든? 그런 생각이라, 어이구. 맛있는 건데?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불 뽑았어요. 이건 두 웨이브를 깨도 무방합니다. 우리 그브가 미드 갱을 갈 수 있게. 왜 이거 안 해? 더블 찍으면 푸시 될 것 같아? 그걸 누가 못 막는 거야, 대체? 세상 어떤 새끼가 그걸 못 막아. 누가 그런 거 가르쳐줬어? 죽을래?
짜잔! 내가 돌아왔다.
진짜 맞으려고 작정했네, 이 사람. 못 때렸다. 오케이. 그래서 못 먹었죠? 라인 깨주고.
내가 상대하니.
역버프다, 이거. 우리 그브 풀캠 잡게 해줍시다. 대포만 먹으면 내 목적은 완수했어. 오, 야, 뭐야. 왜 거기 있니? 방금 다 먹은 거네, 역법이 아니라. 아, 스킬 잘못 찍어버렸네? 미친놈이네, 이거. 저 말을 박아버리는데 저 모텔이 있어도 이득입니다. 피곤해.
덤벼봐라.
굳이 무리할 필요 전혀 없어. 이렇게 돼, 그냥. 끝났잖아, 그거. 듀오인가? 겁나 봐주네요? 카직스가 또 올 확률이 있어갖고 그냥 라인 못 없어.
뭐 우리 그브가 상응하는 이득을 취하고 있어. 아래에서 캠프 먹고 있으니까 상관없어. 이제 이 라인을 세게 치는 거야. 프리징 안 당하게. 오케이?
공격 준비 완료.
이런 프리징을 안 당하겠죠? 해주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. 이 스킬 다 부어서 볼베가 라인 밀려고 하는데 그래도 큰 손해는 안 나. 볼베가 좀 푸시가 빨라서 다 들어오나? 어, 다 들어오네. 야, 개 좋은데? 사기챔 아니냐? 저게 다 밀리네. 딱대. 뒤졌어, 너. 신파 나왔거든요? 제가 아까도 말했죠. 2tier 신발 먼저 올리는 빌드는 신화템 뽑히기 전에 이득을 못 보면 존나 썩는다고. 이게 개꿀팁인데 와드 이런데 핑크 쓴 다음에 귀환 빨리 할 수 있음. 도끼를. 개꿀팁이지. 존나 여러 번 쓸 수 있거든요? 참고. 덕분에 포탑골드를 두 개를 안 주고 한 개를 주게 됐죠. 한 번 더 쓰면 되잖아. 재활용 몰라요, 재활용? 내가 쳐야 되나? 오든가. 너 혼자 뭐 어떡하게. 빵. 저거 쓰지 마세요. 아까우니까. 이거 빠지면 다 해야 돼. 공속이 조금만 더 있었으면 잡았겠다. 카이사 오겠나? W를 안 쓰네. 카이사 위치를 잘 봐야 되거든. 다 왔나? 됐다. 카이사. 아, 카이사한테 줘야 돼.
A few moments later.
카이사 노궁이거든요? 욕심을 내셨네, 키를. 이건 죽어야겠다. 자기 캠프 가면 좀 그런데.
공격 준비 완료.
그런 거지. 아니야? 너무 장소가 안 좋은데? 이렇게 뇌절을 많이 하셨네. 그냥 몰아내고 카정만 치면 되는데 이걸 들어가면 어떡하지? 성장 시간을 너무 많이 주고 있거든요, 볼리베어한테. 지금 사일러스가 쳐줘야 되는 타이밍인데 뭐 미드 뚫어서 다행이긴 하고.
파괴했습니다.
사이드가 많이 꼬이는데? 좋지 않습니다. 애니비아가 있는 상황이라 사이드를 해야 되거든? 근데 붙는 게 좀 양자택일을 강요하는 거죠. 용을 포기할래? 아니면 억제기 타워를 포기할래? 보니까 용을 포기한 것 같아. 아니네? 애니비아만 왔냐? 오케이. 애니비아 저기 있네. 나 이거 하면 되겠다.
공격 준비 완료.
여기 보내놓고 그냥 나는 텔 타면 되거든요? 뭐야, 이거. 용을 못 먹었네? 아. 싸움 하니까 계속 밉시다.
제압되었습니다.
어? 저건 좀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왜냐면 이게 애니비아 위치가 보이니까. 블루까지 먹어도 될 듯? 핑 찍어주시고. 던지네, 카인. 얘 던지는데, 게임이 갑자기. 할래? 얘들 묻죠, 이거.
짜잔! 내가 돌아왔다.